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다시 한 번 더 주 품에 품으소서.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어, 정말 우리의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말씀 전하시는 박주명 전도사님 어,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어서 또 좋은 말씀으로 또 우리들 그 삶 속에서도 풀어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럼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서 함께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두에게 주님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찬양할 때 주님의 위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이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백이십팔 면에 있습니다. 주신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어, 하나의 글을 좀 소개하면서 설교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삶은 만남이다라는 제목의 글을 조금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글의 내용을 보니까 오스트리아 출신의 이 종교 철학자 마르틴 부버라는 사람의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마르틴 부버라는 사람의 유명한 책 나와 너라는 것을 통하여서 참된 삶은 만남이다 라고 그렇게 저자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르틴 부버는 인간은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항상 고독한 존재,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만남이 되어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만남은 나와 너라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되어야 하는데, 그 만남이 불행이 되는 경우는 나와 그것의 만남이 될 때 인생의 불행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이 만남이 그 사람 그 자체가 아니라 사람의 돈, 권력, 배경에 집중된 것이라면은 그것은 진정한 만남이 아니고 불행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사람들은 좋은 만남을 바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도 축복이지만 나를 만남으로 행복하다는 사람이 많은, 많아지는 것이 더 복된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글의 마지막을 보면은 그 마르틴 부버의 책 나와 너의 내용을 발췌하기도 했는데 읽어드릴게요. 너와 나는 오직 온 존재를 기울여서만 만날 수 있다. 온 존재로 모아지고 녹아지는 것은 결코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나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 나는 너로 인해 나가 된다. 나가 되면서 나는 너라고 말한다. 모든 참된 삶은 만남이다. 이 마르틴 부버가 말하고, 우리도 아마 잘 아시다시피 삶에서 만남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한 사람의 인생이 하루아침에 송두리째 바뀌기도 하죠. 그만큼 만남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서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아마 잘 아시는 영화배우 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아마 이름을 들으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여러 영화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아이언맨 그 영화의 대표적인 대표작의 아이언맨이라는 그 영화의 그 주인공으로 나오는 사람입니다. 어, 이 사람이 엄청 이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로 뜨게 된 이유는 그 아이언맨의 고증을 정말 잘 살려서 그 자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연기력이 어마어마했다는 것에 있죠. 그런데 그런 로버트 다우니도 처음부터 그렇게 잘 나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잘 나가게 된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시절에 그는 약물에 중독되어 있었고 알코올에 중독되어 있었고 감옥 출입을 반복하면서 할리우드에서는 거의 퇴출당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말 그대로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더 이상 사람들이 그를 믿지도 않았고 제작사도 동료 배우들도 대중들도 당연히 그를 외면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그 아이언맨의 감독 존 파브로가 손을 내밀었던 것입니다. 마블에서 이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아이언맨 역을 맡길 배우를 찾던 중에 이 감독 파브로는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로버트가 아니면 아이언맨은 없다. 그 한마디가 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게 되었죠. 그를 찾아온 그 한 사람의 믿음과 선택, 그 만남이 완전히 끝나버린 줄 알았던 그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최고의 배우의 반열에 올랐고 지금도 그 감독이 날 믿어준 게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세상이 버린 인생이었는데 한 사람이 다가와서 손 내밀어 주었고 그 만남이 새로운 출발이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인물인 삭개오의 인생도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외면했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직접 찾아오셨고 그 만남 하나로 그의 인생 전체가 뒤집, 뒤집혀 버리게 되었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이 우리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때를 또 돌아보시면서 혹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그 만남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은 무엇을 하느냐 보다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면 인생이 바뀌고 좋은 친구를 만나면 사람의 됨됨이가 달라지고 반대로 잘못된 만남 하나로 평생을 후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물론 좋은 만남도 있었고 아픈 만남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 모든 만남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이고 본질적이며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만남은 딱 하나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삭개오의, 삭개오의 이야기도 바로 그 만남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의 인생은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완전히 실패한 삶이었죠. 성경은 삭개오를 세리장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리는 로마 제국의 세금 징수원으로서 자기 민족을 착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더구나 세리들은 부당한 이득을 챙겨서 부자가 된 이들인데 유대인 사회에서 가장 미움받는 무리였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앞잡이로 불리면서 동족에게 세금을 걷고 그 과정에서 폭리를 취하던 부정직한 권력자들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부정한 자로 여겨져서 성전 출입도 금지당하기도 했죠. 그런데 삭개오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냥 세리도 아니고 세리장이었다 이야기를 하죠. 그는 부와 권력을 가졌을지는 모르겠지만 동시에 그가 얻은 것은 사람들의 미움과 외면뿐이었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삭개오를 표현할 때 키가 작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작은 키는 사회적 소외와 무시를 상징하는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사회에서 작은 존재였고 사람들 눈에는 그저 죄인이었으며 공동체 안에서는 철저하게 고립돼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의 인생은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죠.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갈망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갈망이 삼 절에 나오는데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해 들은 소문이 있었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 불리는 예수, 병든 자를 고치고 외면받는 자들에게 손 내미시는 예수, 그 예수가 지금 자기 동네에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의 마음속에도 나도 그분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갈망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와왔는데 문제가 있었죠. 뒤에 보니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할 수 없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더군다나 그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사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작은 존재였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앞서 달려가서 이 뽕나무에 올라갑니다. 당시 성인 남성이 체면을 버리고 나무에 올라간다는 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그 수치를 감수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가 비록 죄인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뽕나무에 이르시고, 뽕나무 아래에 이르시고 그를 쳐다보면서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 짧은 한 마디 안에 너무나 많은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계셨습니다. 수많은 군중 가운데에서 삭개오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를 직접 찾아가셨다는 것은 삭개오가 가진 죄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원하고 변화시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만나시는 사람의 기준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버리고 미워하는 사람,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남의 시선에 갇혀 외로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조차도 예수님께서 찾으시고 그 한 사람과 함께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만남이 바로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삶의 궤도를 완전히 바꾸는 생명의 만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만남은 사랑받지 못하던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신 사랑이었고 배척받던 한 사람의 삶에 예수님이 들어오신 기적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삭개오 같은 사람들을 미워하죠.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 거짓과 욕심으로 돈을 쌓는 사람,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미워하고 욕하고 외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찾아가셨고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까? 세상의 기준을 쫓으며 누구를 만나고자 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은 좋은 만남이 인생을 바꾼다 이렇게 말하곤 하죠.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그 어떠한 만남보다도 예수님과의 만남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고 그 삶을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변한 전환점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에게 찾아오셨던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려오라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이든 과거에 어떤 실패가 있든 예수님은 그것을 따지지 않으십니다. 그저 오늘 우리가 그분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면 지금까지 움켜쥐었던 것들, 의지하던 것들, 모든 것을 내려놓고도 다시 살 수 있게 됩니다. 사람에게 외면받은 인생도 예수님의 이 초대에 응하게 될 때에 그제서야 우리는 새 삶의 출발점에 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의 만남 이후로 삭개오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죠. 본문 팔 절을 보면은 삭개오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 고백은 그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삶의 태도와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권력과 돈을 움켜쥐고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가진 것을 나누고 억울하게 취한 것도 배로 갚겠다는 진심 어린 회복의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삭개오의 삶에 새로워진 책임감과 그리고 사랑이 자리 잡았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그 개인의 구원에 그치지 않고 그가 사회와 이웃을 향해서 긍정적인 그 삶의 변화를 실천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고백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단지 천국에 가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오늘 바로 이 순간부터 우리 삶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더 이상 과거의 모습에 묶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단하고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집에 머무셨다는 것은 그의 삶 속에 예수님께서 자리 잡으셨다는 뜻이고 그로 인해서 그의 인생 전체가 변화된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태도, 마음가짐, 관계, 그리고 우리의 삶의 그 행동들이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죄 용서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삶 전체가 새로워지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워진 삶을 살아가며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의 삶은 계속되는 변화의 과정을 겪으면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주님의 손을 잡고 지금 당장 우리 삶에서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회복할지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결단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삭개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기도 하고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든 어떤 실패가 있었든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예수님은 오늘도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집에 머무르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만남에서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하기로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불렀지만 예수님은 그를 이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정죄했지만 예수님은 그를 초대하셨고, 사람들은 그를 멀리했지만 예수님은 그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만남 하나가 삭개오의 인생 전체를 바꿔놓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선 여전히 성공과 실패, 높고 낮음, 있는 것과 없는 것, 그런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면서 지금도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진짜 변화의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삭개오처럼 우리도 그분과의 동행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계신 삶, 그분과 함께 걷는 삶에 새로움이 있고 회복이 있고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출발입니다. 그 만남, 그 출발이 우리의 오늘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그 출발로 인하여서 아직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이 전환점을 소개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우리를 회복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의 초대에 응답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초대에 응답하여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 모습에 더 가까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구별, 구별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에 그 하나님의 영향력을 드러내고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킨 그 만남을 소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드러내며 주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가 가장 놀라운 출발선이 되어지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가장 큰 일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가요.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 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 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주님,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주님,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주님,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